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아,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어, 최근 법무부에서 국적법 개정을 예고했습니다. 개정안은 육 세 이하 자녀는 별도 요건 없이 칠 세 이상은 국내에서 오 년 이상 체류한 경우 국적 취득 신고를 할 수 있게 된다. 또 국적 취득 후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을 하면 본래 국적까지 유지해 이중 국적을 보유할 수 있다. 다만 모든 영주권자가 아닌 한국에 거주하는 화교 등 이, 삼 대에 걸쳐 국내에서 출생한 영주권자나 한국과 역사적 혈통적으로 유대가 깊은 영주권자가 대상입니다. 문제는 이 수혜 대상자가 거의 대부분 중국이라는 점인데요. 총재님께서는 한민족의 우수성을 알리고 우리 민족의 혈통과 정체성을 보존해야 한다고 말씀한 바 있으신데, 우리나라도 방송사 드라마의 중국풍 역사 왜곡 논란, 강원도 차이나타운 추진 논란에 이어 국적법 논란까지 이어지면서 반중 정서가 더욱 심화되고 있는 모양새인데, 국적법 개정과 이런 한국이 중국화되어가는 말세 시대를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우리는 말이죠. 이런 복잡한 문제가 있을 때 천사가 있죠? 천사가 있죠? 아주 간단하게 보면 돼요. 국제법은. 이제 원장님 이리 나와요. 천사님, 우리는 중국 교포들을
천사님, 우리는 중국 교포들을
우리 한국 국민으로 많이 받아들일수록 좋습니까?
우리 한국 국민으로 많이 받아줄수록 좋습니까?
아니라 그러죠. 천사님, 우리는 미국 사람들을 한국 교포로 많이 받아들일수록 좋습니까?
천사님, 미국 사람들은 미국 교포들을 한국 사람으로 많이 받아들일수록 좋습니까?
좋다고 그러지.
예.
좋다고 그러죠. 이 왜 이럴까? 왜 중국에 있는 사람은 많이 받아들이면 위험하다. 미국에 있는 사람은 많이 받아들여도 위험하지 않다. 천사는 그렇게 보고 있지. 그럼 우리가 어떤, 우리가 다자 외교를 어차피 해야 되는데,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 이 핵 유엔 상임이사국과 일본까지 합쳐서 우리가 다자 외교를 해야 돼. 외교를 하는데 아무리 다자 외교를 하지만 기둥 외교는 있어야 돼. 혈맹은. 그게 미국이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천사님, 중국이 우리 혈맹입니까?
중국이 우리 혈맹입니까?
아니래. 천사님, 미국이 우리 혈맹입니까?
천사님, 미국이 우리 혈맹입니까?
아이, 그렇대. 아, 우리 둘이? 우리들이 혹시 짰는가?
아니, 어쩌는데.
안 짰죠? 그럼 우리는 중국 사람을 많이 받아들이되나 미국 사람을 많이 받아들이되나?
미국 사람
미국 사람을 많이 받아들이지. 한반도의 중립성은 백궁에서도 보장이 돼야 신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세계에서 수전노로 소문난 사람들이 중국 민족이죠. 돈에 굉장히 장사 수완이 뛰어나. 그래서 화교들은 전 세계 화교들의 있죠? 집단 지역이 있죠? 나라마다. 이 사람들의 단결력과 상술은 뛰어나다니까. 그 사람들이 만든 한 짜장면을 한번 먹어본 사람은 기절해. 정말 애들이 중학교 졸업할 때 저거 어머니가 데려와서 읍내에 가서 짜장면 한 그릇 사준 맛을 영원히 못 잊어버린 자식들이 많아. <laughs> 엄마 따라 시장 갔다가 어머니하고 같이 짜장면 집에 가서 엄마가 사준 그게, 엄마 이게 뭐야? 이거는 시커먼 걸 왜 먹어? 야, 시커먼지만 맛있다. 한번 먹어봐라. 그래야 먹었더니 그게 짜장면 맛이야. 이걸 죽을 때까지 못 잊는 사람이 있어. 그 어머니가 사준 짜장면 한 그릇. 그래 안 그래? 에? 아무리 호텔에 가서 맛있는 거 먹어봐. <laughs> 엄마가 시장 바닥에서 사줬던 그 짜장면 맛만큼 맛이 있나? 없어. 그러니까 화교들도 살아남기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그 돈 버는 재주가 기가 막혀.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짜장면 집이라면 누구든지 잘 먹어. 가서 후루룩 한 그릇 먹어버려. <laughs> 그렇죠? 어. 그런데 가서 백반 먹으라고 그래봐. 별로 맛이야. 그냥 뭐 그냥 엄마가 백반 사준다 그러면 그 기억 안 남아. 아, 그래 안 그래? 아, 엄마가 졸업식 하는 날 자기 외동아들 데려와서 백반 한 그릇 사줘봐. 애가 그 기억 남나? <laughs> 안 남아요. 근데 어느 시장 골목을 들어가더니 중국집에 그 허술한 중국집 와서 뭐 떡 치는 소리가 척척 나는데 거기 가서 그 손으로 직접 만든 거, 그 우동을 저 저 짜장면을 탁 한 그릇 사주는데, 엄마 이게 시커먼 거 이게 뭐야? 그러니까 야, 먹어봐, 맛있는 거야. 먹었다 이 말이야. 먹어보니까 그냥 죽을 때까지 저, <laughs> 저 엄마가 사준 그 짜장면 값은 영원히 잊을 수가 없어. 나이 들어도. 그렇게 해서 안 그렇게 했어? 그 화교들은 우리 국민에게 잊을 수 없는 맛을 만들어내 가지고 그 나라 사람들을 강타해버려요.
재주가 좋죠? 그래서 조심하라는 거야. 엄청난 마약처럼 밀려 들어와. 마약처럼 들어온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의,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릴까 봐서 그러는 거야. 백인은 와봐야 정체성이 뚜렷해. 저건 허연 놈이고 이거는 우리는 <laughs> 황인종인데 중국 사람은 와서 섞여버리면 정체성이 없어요. 저 사람도 한국 사람이고 이것도 한국 사람, 이게 어느 게 한국 사람이야. 그래 안 그래요? 그죠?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이 혼란 온다. 그럴 때 신인이 뭘 할 때, 아시아 통일할 때 곤란하다. 알았죠? 그래서 지금 천사님, 우리의 혈맹이 중국입니까?
우리 혈맹이 중국입니까?
천사님, 우리의 혈맹이 미국입니까?
천사님, 우리 혈맹이 미국입니까?
혈맹에는 뭐예요? 우리나라가 육이오 사변 때 미군이 많이 죽었죠? 그 많은, 우리는 뭐 민간인까지 해서 삼백만 명이 희생됐지만 그 속에 미군들이 적어도 한 십만 명이 유엔군이 들어있어. 그래 안 그래? 그런데 그 사람들이 월남에 가서는 또 삼만 명 이상 죽었어. 그러니까 미국이 한반도에 유엔이 생긴 이후에 유엔 국가가 한반도 와서 유엔 국가가 전쟁을 한 게 한국이 처음이야. 거기서 몇십만 명이 죽었어. 삼십만 명이 희생됐어. 그러면 그 유엔군 묘지가 저기 있는데 거기에 중공군 묘지가 있나? 없지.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그나마 지키기 위해서 피로 맺어졌다. 그래서 혈맹이야. 음. 중국은 우리와 형제 국가였잖아. 형제 국가. 형제 국가였고 미국은 형제 싸움에 돌아가지고 혈맹이 된 거야. 이해가죠? 음. 그래서 애매모호한 관계야. 그러나 지금 천사는 어느 쪽을 손을 들어줘? 미국을 지금 붙들어야 신인이 가는 길에 도움이 된다. 내가 미국을 붙들고 조자룡의 칼을 흔들어서 중국을 통일시키고 일본을 통일시키고 하겠죠? 어, 이렇게 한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그런 거지 중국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중국은 그 인종 자체가 우리는 아담족이고 환인족이고 중국은 환인족이 일부 섞였지만 어디족이야? 미토콘드리아 이브족이야. 십만 년 전에 나왔던 종족이고 우리는 만 년 전에 온 새 자동차야. 새 자동차, 신형차야. 신형. 거기는 구형이다 이 말이야. 구형. 그게 종족이 섞이면은 우리 종족이 약화돼.
뇌 구조가 좀 다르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아담족은 만 년밖에 안 됐고 미토, 미토콘드리아 이브족은 십만 년이 넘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십만 년대 문제점 있는 걸 보완한 게 신형 인간이야. 그게 아담족이야. 알겠죠? 그 중에 그 족이 유대인과 한민족이다 이 말이야. 어, 그래서 그걸 천손민족이라고 그래. 어, 뭐 하늘에서 다 비행접시로 가져온 건 마찬가지지만 다 하늘에서 왔긴 왔지만 앞에 구형하고 요거는 신형, 이거는 신피질이야. 이해가죠? <laughs>